문재인 정부 경제정책 오리무중. 대한민국의 경제가 완전히 추락의 길로 가고 있습니다. 모건 스탠리는 2.2%의 경제성장률을 1%대인 1.8%로 낮추었습니다. 한국은행은 급히 금리 인하를 통해 선제방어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소득주도 성장이 잘했다는 문재인 정권에 대해서 한국은행이 경고를 한 것입니다. 한국은행은 2.5% 성장률을 2.2%로 하향 조정했고 전 세계의 경제학자들은 한국의 경제가 회생불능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박근혜 정부 때 한미 FTA는 최고의 협상이었으나 지금 더불어민주당이 야당일 때 한미 FTA가 잘못되었다고 괴롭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미 FTA 개정에 있어 자동차, 철강, 화학 제품 등을 미국에 다 내어주었습니다. 그리고 문재인 사회주의 독재 정권의 유지를 위해 미국 무기를 15조 원치 샀습니다. 한미 FTA는 아직 시작도 하지 않았습니다. 미중무역전쟁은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 이제 처음으로 미중무역전쟁에 대한 영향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일본은 경제보복을 시작했고 결국은 과거에 얽매여 현재와 미래를 버린 우를 범한 것입니다. 조국 민정수석은 민정수석 자리에서 내려와서 당당하게 말하는 것이 맞습니다. 청와대에 앉아서 친일, 반일 프레임을 가지고 다음 총선을 치르겠다는 얕은 수를 국민들은 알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지금 현재 문재인 정권이 하는 적폐청산 프레임이 거의 다 잘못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들이 말했던 소득주도 성장이 실패로 끝나는 순간 다음 총선에서 백전백패, 참패를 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친일, 반일 프레임을 들고 나와서 국민을 또 쪼개고 있습니다. 우리공화당은 제안합니다. 현직 국회의원부터 차관급 이상 모든 친일 행적을 다 조사해야 합니다. 그들이 어떤 행각을 했는지 국민들에게 공개를 해서 정말 누가 친일인지 누가 반일 활동을 했는지 명백하게 밝혀야 합니다. 두루뭉술하게 엮어서 친일로 모는 선거 프레임으로 가는 것은 잘못되었습니다. 그들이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공화당의 입장으로 봤을 때는 가소로울 뿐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불법 거짓 탄핵이 전부 거짓으로 드러났습니다. 다음 총선에서 더불어민주당이 저런 식으로 가면 이기기 힘들 것입니다. 단지 하나 제1야당이 제 역할을 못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우리들은 걱정하고 있습니다. 황교안 대표가 청와대 가서 회담을 하고 나오자마자 저들은 야당인 자유한국당을 친일 정당으로 몰고 있습니다. 그런 프레임으로 몰고 가면 자유한국당이 바로 제재를 가해야 합니다. 거기에 대해서 아무 말 못하고 은근슬쩍 넘어가서 될 문제가 아닙니다. 그렇게 해서 다음 선거를 어떻게 치르려고 하는지 걱정입니다.
자유한국당에 경고합니다. 문재인 정부는 우리공화당의 자유로운 정당활동을 탄압하지 마라. 우리공화당의 천막당사에 대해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우리공화당은 헌법적 가치를 지키고 있는 것입니다. 정당의 자유로운 활동, 헌법 8조 1항에서 3항까지의 헌법적 가치를 지키고 있습니다. 또 하나 정당법에 의해서 우리는 명확한 법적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 서울시의 내규로 헌법적 가치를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이것이 우리공화당의 입장입니다. 우리의 이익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바로 2017년 3월 10일 돌아가신 분들에 대해 진상규명을 하자는 것입니다. 그리고 책임자 처벌을 해야 합니다. 수사를 받고 처벌을 받아야 할 경찰이 스스로 셀프조사로 끝내버리는 것은 있을 수 없습니다. 아무런 저항하지 않은 5분이 2017년 3월 10일 헌법재판소 앞에서 돌아가셨습니다. 이것을 묻고 가는 것은 진실도 아니고 정의도 아닙니다. 우리공화당 여론조사 결과 2.4%로 상승. 오늘 YTN과 리얼미터에서 여론조사가 나왔는데 지난주에 비해 0.6% 상승했습니다. 우리공화당이 2.4%, 민평당이 1.5%입니다. 우리공화당이 곧 바른미래당을 뛰어넘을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새로운 홍문종 대표님의 결단, 권석창 사무총장을 비롯한 새로운 많은 인물의 영입, 지금까지 투쟁해왔던 천만인무죄석방본부의 이규택, 허평환, 서석구 공동대표님, 지금까지 당의 모든 분들의 힘이 합쳐진 것입니다. 본격적으로 우리공화당이 제1당으로 올라가는 것이 시작됨을 의미합니다.